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뭐 아 밥이 맛이 없어서 이건 영어로 하는 한국 사람들은?
어. 그래요. 그래, 밥이 맛이 없어. 그러면 이 밥이 맛이 없다는 주체가 뭐예요?
<laughs>
밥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럼 이게 되게 애매한 언어인 거예요.
어.
밥이 어, 요리사가 잘못해서 맛이 없는 건지, 내가 이 밥을 맛이 없게 느끼는 건지. 그래서 글쓰기가 안 되는 거예요.
아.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거죠.
네. 근데 영어에서는 작문을 하거나 발화를 할 때, 말을 하거나 할 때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명확해야 돼요.
음.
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말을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. 네.
어.
아무나 데리고 말 시키면요. 정말 명연설가처럼 해요.
정말 잘해요.
그죠?
음.
왜냐면 이런 것들이 생각이 굉장히 정리가 잘 돼서 명확한 거예요. 그래서 영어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은 또 한국말도 잘할 수 있어요.
음. 그쵸.
네, 영어 역으로.
음.
굉장히 또 글쓰기 좀 해봤거든요.
음.
제가 계속 물어봐요. 여기서 말하려는 게 뭐예요? <laughs> 라든지 그래서 여기서 주어가 뭐예요?
어.
근데 그들도 몰라.
어.
아, 밥이 그냥 맛이 없대요.
그쵸.
그러면은 내가 맛이 없게 느낀 건지, 어, 뭐 누가 태워서 맛이 없는 건지, 어, 너무 overcooked된지 salty한지, 뭐 굉장히 그게 없어요.
어. 음.
명료성이 되게 떨어지는 거예요.
그러네요.
음. 그럼 밥이 맛이 없어 그러면 어, 내가 뭐 기대한 것만큼 여기는 맛이 없네 뭐 이래도 되잖아.
음.
어, 이 집 맛 없네 뭐 이래도 되고.
그렇죠. 예예예.
그러면 거기서도 또 명사가 나오잖아. 이 집이 맛이 없대. 한국말은 이 집 잘해 뭐 이러면서 이 집이 맛이 없어.
아 그쵸. 음.
그럼 This place is not good 뭐 이러고 말 거예요? 아니잖아요. Not good. Why? How? Where? Why? Is it the food?
음.
Is it the the atmosphere?